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무서운 녀석, 바로 고혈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처럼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우리 몸속에서 서서히 병을 키우는 무서운 존재랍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고혈압에 대한 10가지 중요한 사실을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사실. 왜 노년기 고혈압이 더 위험할까요? 어르신들은 젊었을 때보다 혈관이 덜 탄력 있고 콩팥 기능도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고혈압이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뇌졸중, 심부전, 심장마비 같은 무시무시한 합병증 말이죠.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두 번째, 혈압은 얼마여야 괜찮을까요? 2025년 최신 지침에 따르면 어르신들은 수축기 혈압 140 mmHg 이상이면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당뇨병이나 콩팥병이 있다면 13,080 mmHg 이하로 유지하는 게 더 좋답니다. 혈압계 하나쯤 집에 두고 생각날 때마다 재보는 습관을 들이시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약은 꼭 먹어야 할까요? 고혈압으로 진단받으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약을 먹을지 결정해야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콜레스테롤, 당뇨병 약을 함께 먹으면 인지 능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니 너무 걱정 말고 의사 선생님 말씀을 잘 따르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2025년에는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 이제는 연령별 기준과 함께 어르신들이 어떤 병을 앓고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서 혈압 관리를 해드린답니다. 더 꼼꼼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건강한 식습관이 정말 중요할까요? 당연하죠. 짠 음식은 혈압을 팍팍 올리는 주범이랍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을 많이 드시고 특히 시금치, 브로콜리, 연어, 김치 같은 음식은 혈압 관리에 아주 좋으니 꼭 챙겨 드세요. 아, 김치는 저염 김치로 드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섯 번째, 운동은 얼마나 해야 할까요? 걷기나 가벼운 등산은 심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요가, 필라테스, 라인댄스 같은 운동은 몸을 유연하게 만들고 균형 감각을 키워주죠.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나 수영은 관절에 부담 없이 근력을 키울 수 있어서 어르신들께 딱이랍니다. 일곱 번째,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6에서 8잔 정도는 꼭 마셔주세요. 여덟 번째, 담배는 무조건 끊어야 할까요? 당연하죠. 담배는 혈압을 높이는 것은 물론 건강에 백해무익하답니다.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아홉 번째, 정부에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응급안전안심 서비스, 만성질환관리제도, 건강생활실천지원금, 노인맞춤돌봄 서비스 등 다양한 지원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하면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 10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일까요? 물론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여 건강 상태를 꼼꼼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10가지 사실 잘 기억하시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고혈압 걱정 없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혈압계 꺼내서 혈압 한번 재보시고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에 방문해서 상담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셔요.